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7장 1절에서 13절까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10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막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16장에 이어서 17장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이 제비 뽑아 얻은 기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이 요셉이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그의 자손들과 함께 차지하게 된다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봐야 될 것은, 먼저 봐야 될 것은, 자, 요셉 지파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말하는데 요셉 지파라는 지파가 없어요. 요셉은 11번째 아들이죠. 그런데 이 11번째인 요셉에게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요셉 지파 이렇게 안 그러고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 이렇게 두 아들 이름으로 지파를 형성하게 하셨는가? 자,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한 지파이기 때문에, 땅이 분배되지 않는 지파예요. 제사장 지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러면 요셉까지 해서 11지파 이렇게 돼야 돼요. 레위가 빠졌기 때문에. 그런데 요셉이 빠지면서 둘이 같이 들어갔어요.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래서 12지파가 됩니다. 근데 왜 유독 요셉만 이 아들들 둘을 지파로 넣어서 요셉이, 그러면 요셉은 결국은 두 몫을 얻은 거잖아요. 이렇게 두 배의 몫을 얻은 이유가 뭐냔 말이에요. 굳이 왜 요셉만, 장자인 르우벤이고 또는 차자인 시므온이나 다 있는데 굳이 요셉에게 왜 이런 두 배의 복, 여러분 두 배의 복은 누가 받는 거예요? 장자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을 장자권을 요셉에게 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줬냐는 거예요. 그 근거가 뭐냐는 거죠. 신명기 21장에 17절에 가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여러분, 미움을 받는 자 누구? 누가 미움을 받았어요? 형제들에게. 요셉이에요. 장자로 요셉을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거라는 거죠. 이미 신명기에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셉 지파는 그래서 장자권을 가졌기 때문에 두 몫을 가지게 되었고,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름으로 지파를 형성하게 된 거예요. 지난주 에브라임 지파의 땅 분배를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므낫세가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에브라임 지파가 장자가 됩니다. 그리고 므낫세가 결국은 장자권을 잃어버리게 돼요. 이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섭리고 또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므낫세의 자손이 총 8명이죠. 그런데 이미 요단 동편에서 땅을 분배받았어요. 길르앗이라는 땅과 바산이라는 땅을 이 므낫세는 받았어요.
요단 동편에 길르앗과 바산이라는 땅을 분배받은 이 므낫세는 워낙 커요. 땅이 워낙 커. 요단 동편에서도 땅이 큰데 요단 서편에서도 땅이 큽니다. 에브라임에 비해서 또는 그 요셉의 동생 베냐민에 비해서 너무도 땅이 큰 땅을 분배받습니다. 보세요. 서쪽 므낫세, 동쪽 므낫세 엄청 크죠. 그죠? 여기 지금 보세요. 밑에 에브라임과 베냐민에 비해서 므낫세는 엄청 커요. 그렇게 땅을 분배받았는데 이따가 가면 알 수 있습니다만 불만을 말합니다. 예, 땅이 너무 작다는 거야. <laughs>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3절에서 6절에 보면 므낫세 지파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은 아들이 없었어요. 딸만 있었습니다. 그 3절에 보면 그 딸들의 이름이 나와요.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 이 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에게 탄원하죠. 아, 예전에 모세에게 우리가 아버지가 아들 없이 죽어서 우리 딸만 있어서 아들에게 물려줄 땅을 아들이 없으니 우리 딸들에게 달라고 해서 주기로 했습니다. 그 땅 주세요. 민수기 27장에 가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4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지금 말한 거예요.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하나님도 슬로브핫의 딸들이 맞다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에야 여자들에게, 딸들에게도 여러분 재산 상속하죠. 그죠? 우리나라도 바뀌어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딸들은 재산 상속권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때, 지금 이때 여러분 모세 시대 때 딸들에게 재산을 상속했다니까요. 슬로브핫의 딸들로 인해서 아들들에게만 재산 상속하는 것이 그 원칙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늘 땅 분배를 말하고 있습니다만 동일하게 저는 땅 분배는 믿음의 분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이에요. 믿음의 삶은 이건 양보할 성질이 아닙니다. 적당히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철저히 많이 얻어야 되고 더 얻어야 되고 그것이 믿음이에요. 이 여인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참 지혜로웠던 거죠. 우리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오늘 슬로브핫을 설명하면서 헤벨의 아들, 아까 헤벨 맞죠? 헤벨. 이 므낫세의 자녀 중에 헤벨이 있었어요. 헤벨의 자손. 이 헤벨의 자손 중에 헤벨의 아들이 이 슬로브핫이에요. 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뭐라 그래요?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이라. 누가? 슬로브핫이. 슬로브핫을 설명하면서 헤벨의 아들, 여기까지는 좋다 이거야. 그런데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누가? 슬로브핫이. 여러분, 슬로브핫의 대단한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슬로브핫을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야, 슬로브핫은 므낫세의 현손이야. 어? 슬로브핫은 지금 마길의 증손이야. 슬로브핫은 길르앗의 손자야. 헤벨의 아들이라고. 그러면 헤벨도 뜨고 길르앗도 뜨고 마길도 뜨고 므낫세도 뜨고, 참 대단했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아버지도 또 할아버지도 또 증조 할아버지도 고조 할아버지도 지금 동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비슷한 내용이 나오죠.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봤어요. 좀 결이 다르지만 그래도 선조들을 동원하면서 이름을 명명했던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람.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왔을 때 여리고성을 딱 점령했더니 분명히 거기에 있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그랬는데 그것을 훔쳐낸 사람이 누구예요? 아간이죠. 아간. 아간에 대해서 말할 때도 이렇게 말해요. 이런 형식으로. 뭐라고 말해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이 아간을 말할 때는 왜 갈미의 아들 삽디의 손자라고 말한 거예요? 집안 망신시킨 사람이라 이거예요. 여러분, 슬로브핫은 자랑거리로 지금 말한 거예요. 자랑거리로. 그런데 지금 아간은 집안 망신시켰다 이거야. 그래서 창피해서 말하는 거예요. 누구는 모범이 되는 집안의 자랑이 되고 누구는 집안의 수치스러운 인물이 돼버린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가문에 누구의 손자, 누구의 아들로 집안의 자랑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누구의 손자, 누구의 아들, 누구의 증손으로 정말 창피한 일이 되고 있는가? 누구의 자녀, 누구의 아들, 누구의 증손, 누구의 현손인지 궁극적으로 자랑거리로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집안의 자랑이 돼. 자, 어쨌든 요셉 지파의 이 므낫세 지파는 요단 동편 길르앗과 바산, 요단 서편의 10개의 분깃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분깃을 많이 차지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오늘 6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며 아들이 없어 딸들만 있었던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기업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 보면 므낫세 족속 역시 문제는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 못했어요. 지금 보세요. 유다 족속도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잖아요. 에브라임 족속 마찬가지예요. 게셀 족속, 그 게셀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또 오늘 보니까 이 므낫세 족속도 지금 여기 지금 원주민들을, 가나안 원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불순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분열될 때, 아니 분열되기 전에 하나님만 섬기던 이스라엘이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게 된 이유를 여러분 아시겠죠? 왜 하나님만 섬기던 사람들이 저렇게 됐을까? 그것은 이 쫓아내라고 진멸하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문제가 생깁니다. 자기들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 가져올 훗날의 처참한 결과를 유다 지파도 에브라임 지파도 므낫세 지파도 간과했던 거예요. 뭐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뭐 이 사람들을 안 쫓아낸다고 뭐 나중에 뭐 우리가 다 이스라엘 민족이 분열되고 우리가 다 하나님 아닌 바알을 섬기겠어? 그런데 웬걸? 나중에 가니까 막 분열되고. 여러분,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예요. 여호수아가. 그러면 애정 갖고 말이죠. 더 그냥 야 안 돼, 무조건 진멸해야 돼, 게셀을 물리쳐 막 이랬어야 되는데, 어느 날 요셉 지파가 여호수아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에 요셉 지파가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뭐라 그래요? 우리들에게 땅을 더 많이 분배해 달라는 거야. 우리 땅이 너무 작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시기에 땅이 작아요? 므낫세 에브라임 지파 땅이? 므낫세 반지파, 이미 므낫세 반지파 이쪽 요단 동편 바산과 길르앗 땅, 요단 서편 어마어마한 땅이에요. 유다 지파만큼 그 이상, 베냐민과 따지면 한 10배는 되는 것 같아. 이 요셉 지파가. 그런데 더 달래요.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할당받은 영토에 대한 불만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왜 요셉 지파는 땅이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왜 더 달라고 했을까?
땅을 분배하는 원칙이 하나 있어요. 두 개가 있네. 첫 번째는 제비를 뽑는 거. 제비를 뽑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뭐예요? 인구 비례에 의해 땅을 분배해요. 가나안 입성 직전에 이루어졌던 인구조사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에브라임 지파가 약 32,500명, 므낫세 지파가 52,700명. 그런데 요단 동편에 이미 므낫세 반지파가 있었기 때문에 요단 서편에 있는 인원은 약 26,350명. 자, 도합 요셉 지파는 58,850명이에요. 58,850명. 그런데 유다 지파가 몇 명? 76,500명이에요. 유다 지파는. 그리고 잇사갈 지파는 64,300명. 오, 요셉보다 다 많아. 요셉 지파보다. 스불론 60,500명. 단지파 64,400명. 여러분, 그러면 단보다도 스불론보다도 잇사갈보다도 더 적게 받았어야 돼. 그런데 더 많아요. 단지파 요만해. 단지파는 땅이 요만해. 오히려 단지파가 여호수아 우리에게 더 큰 땅을 주세요 했어야 되는데 요셉 지파가 지금 땅을 더 달라는 것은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뭐가 문제일까? 이것은요, 요셉 지파는 특권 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니, 마치 이런 거죠. 아니, 우리가 요셉 지파인데 우리한테 이 정도밖에 대우 안 해줘? 여러분, 요셉 때문에 12지파가 생긴 거예요. 사실은요. 요셉 때문에 야곱 족속이 살았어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지 않았으면 그 우여곡절 모든 그 감옥에 갇히고 또 여자의 유혹을 이기고 그것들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지 못했다면 오늘날 이 이스라엘, 이 야곱의 자녀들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대단한 건 맞습니다. 요셉이 큰 일을 한 건 맞아요. 그렇지만 요셉에게 정도를 걷지 못하게 요셉에게 특권의식을 누가 줬어? 본인들이 아마 그런 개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서 저는 그 문제 해결을 찾습니다. 여호수아가 뭐라 그래요? 요셉 지파가 더 땅을 달라니까 뭐라 그럽니까?
그 땅을 개척해라. 개척할 땅을 그들에게 줍니다. 브리스 족속 16절이죠. 르바임 족속, 그 땅의 삼림을 니네가 개척해라 라고 말하죠. 개척해야 할 땅, 그 땅이 어떤 땅이에요? 이 요셉 지파가 뭐라고 말합니까? 개척하라니까. 아유, 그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 말이에요. 아유, 거기는 그 사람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핑계가 뭐예요? 철병거가 핑계예요. 철병거. 여러분 보세요. 여기 만만치 않은 땅은 맞아요. 개척한다는 것이 정말 힘든 거 잘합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개척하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였기 때문에 측은지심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또는 그들의 어떤 열정적인 마음 또는 그들의 믿음의 자세를 또 보았을 수도 있습니다. 싸우면 차지할 수 있는 땅이에요. 어디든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모든 조치를 다 해놨어. 그러니까 싸우면 차지할 수 있습니다. 액면 그대로 보면 못 이겨요. 철병거를 어떻게 이겨? 근데 대부분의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이 철병거라는 소리에 지레 아유 저는 못합니다, 개척 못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삼림이 우거졌어. 삼림이 우거진데 철병거가 무슨 소용이야? 철병거라는 게 뭐예요? 말이 끄는, 철로 된 말이 끄는 그 수레 같은 거, 이런 거예요. 철병거예요. 병거거든요. 병거. 근데 나무들이 산림에 막 우거진 곳에 말이 어떻게 갈 수 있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핑계를 대려면 좀 온당한 핑계를 댔어야 되는데, 철병거가 있는 거기를 어떻게 이깁니까? 우리의 핑계를 보면 하나님이 콧방귀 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 그냥 내가 가라고, 그냥 가서 무찌르라고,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주겠다고 했지 않냐, 그 땅을. 근데 니네가 지금 핑계대는 게 온당하냐? 무슨 철병거를 핑계대고 있냐? 아니, 산에 나무들이 많은 삼림을 지금 개척하라는데 철병거가 삼림에서 다닐 수가 있느냐? 이 궁색한 변명을 하냐 너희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철병거라는 것은 핑계를 위한 거죠. 요셉 지파는 지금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에게 개척하라고 한 그 땅, 브리스 족속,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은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땅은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합니다. 그럼 그냥 그렇게 살아야지 뭐.
만족되지는 않지만 개척하기 싫으면 그냥 살아야 됩니다. 결국 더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 싸워야 되고 개척해야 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냥 수긍하고, 아유 우리는 딸이니까 뭐 아들이 없으니까 그냥 우리는 그냥 뭐 여기 법칙에 따라서 부자지간에만 상속하는 거니까 우리는 그냥 못 받아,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순응했다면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 땅들을 얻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모세요, 우리는 아버지가 아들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딸들만 있는데 우리에게도 땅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개척하는 거예요. 개척하는 거. 기업을 달라고 당당히 요구합니다. 공평치 못한 제도에 잘못된 법칙과 싸운 거죠. 불합리한 것들과 싸우지 않고 그냥 순응하고 살면 뭐 안 싸워도 되죠. 그러나 기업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 요셉 지파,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에게 너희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으니 그 삼림을 차지할 수 있다고 하면서 그들이 철병거로 강할지라도 능히 그들을 쫓아낼 수 있어. 그러면서 권면합니다. 용기를 줍니다. 그리고 격려해요. 여러분, 믿음이 있는 자들은 싸울 것이고 그만한 믿음이 없는 자는 싸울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싸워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개척자가 되어야 됩니다. 주실 것이라는 확신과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그 땅은 신앙의 열정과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그 땅이 이제 차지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사실 12지파의 땅 분배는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분배하고 있는데 이 땅 분배가 마음에 안 든다는 것은, 이 땅 분배에 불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겠다는 거거든요. 이건 불순종이에요. 불신앙입니다. 아주 패역한 짓이죠. 요셉 지파는 가나안의 중심부를 지금 차지했어요. 요셉 지파는 유독 그 여리고 땅, 베델 땅, 거기가 다 요셉 지파가 차지했거든요. 제법 큰 땅을 차지하고 있는데 집단적 이기주의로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말든 나만 이익을 얻으면 된다는 이 이기주의적인 발상이, 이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말이에요. 전도의 원리도 똑같습니다. 왠지 자존심이 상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냥 나만 가면 좋겠어. 우리 가족만 천국에 가면 좋겠어. 굳이 아쉬운 소리를 해가면서 교회 나오라고 예수님 믿으라고 하고 싶지 않은 거죠. 자존심이 상해가면서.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는 이기적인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요셉 지파는 특권의식을 가지고 집단적 이기주의를 지금 표방하고 있어요. 나중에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살면서 강하게 강력하게 얻어맞죠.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게 되면 얻어맞아요. 사실 얻어맞을 수 있는 것도 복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얻어맞는 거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사생자면 얻어맞지도 않아. 권한도 없어요. 부디 이기적인 생각은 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 전도하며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